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게 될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가장 놀라운 변화는 주님께 하듯이 서로를 섬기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정말 바라보고 있다는 가장 놀라운 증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에게서 주님을 보고 주님께 하듯이 그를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사람이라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세상에 나가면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에게서 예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누구를 대하든지 항상 주님께 하듯이 그 사람들을 대하게 될 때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어떤 분은 아니 언제까지 그렇게 섬기며 살아야만 하는 겁니까? 그렇게 질문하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주 예수님이 자기의 기쁨의 이유가 된 사람에게는 섬기는 것이 사실은 가장 큰 복입니다. 섬기고 주님의 주님을 섬기듯이 또 섬기고 섬기고 가족을 그렇게 섬기고 교인들을 그렇게 섬기고 직장 동료들을 그렇게 섬기며 사는 것이 가장 큰 기쁨입니다. 왜? 주님이 그것을 기뻐하시니까. 나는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한 것입니다. 어떻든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이 증거되면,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면 그것이 나의 가장 큰 기쁨인 것이죠. 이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가장 복이 있는 사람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가족을 보든지 교인들을 보든지 여러분 주변에 있는 직장 동료들을 보든지 항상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이제는 따지지 맙시다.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도 우리가 더 이상 주목하지 맙시다. 주님께 하듯이 그분을 섬기는 것입니다. 사랑만 하며 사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일까 그것만 생각하고 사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면 지금 이 어려운 때가 어느덧 지나갈 때가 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이 놀랍게 달라져 있음을, 우리의 삶 전체가 엄청난 변화가 왔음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을 주님께 하듯이 꼭 그렇게 살아보십시오. 주님은 정말 살아계시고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는 것을 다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